와, 이거 그러면 근데 차라리 지금 이렇게 난투 아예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어,
여기서 윤회가 풀리고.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윤회인데 또
예, 윤회가 더블이에요, 더블.
근데 전사, 전사 중에 중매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청지기가 나와서 칠 수도 있어요.
정, 정말 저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정말 나올 네.
왜 저주를 하시죠? <laughs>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윤회! 윤회가 더블!
더블이에요, 더블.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아, 너무 안 좋네요. 이 선수는.
이런 거지 같은 경우가 다 있죠?
어디 구슬을, 구슬 한번 해야겠네. 이거는 안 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읽어드리면 하수인이 피해를 입으면 그 하수인을 다 처치합니다. 즉 여기 다 죽었어요. 여기. <laughs>
그래도 역대급 하나 나왔네요.
사실상 죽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잠시만요. 리븐데어를 잡고 해야 되지.
잡고 해야죠. 어? 안 잡으면 두 마리가 튀어나오는데?
아, 이거 어차피 준비 안 나와. 믿음. 믿음으로.
중매의 전설이 나오면 안 되죠, 이거 절대.
어! 어머!
어!
아니요!
어! 잠깐만!
아, 아니, 미안해.
잠깐만! 어, 잠깐만요! 투라트면 잠깐만!
끝났어요!
잠깐만, 끝났어요, 끝났어요! 강밀로 청제요!
어. 박밀 투라트 잡고!
아니,
어, 잠깐만!
아니, 이게 무슨,
그냥 나이사! 나이사!
아니, 이게 무슨, 끝났어요.
반복하면 끝났어요.
아니, 이게 뭐야!
아, 진짜 속상하다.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우야.
어!
제 잘못이에요. 아, 뻥치네요.
이게 뭐야.
두 번 변신했어요! 아! 어! 어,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맞다! 산성하기! 아! 산성하기를 잡고 했어야 되는데! 아, 이게 뭐죠? 아!
아, 박미를 하고 있어야 됐네.
그러니까 박미를 해서 산성하기를 잡았어야 되는데! 아, 지금 철면수심 선수도 멘붕, 따효니 선수 웃고 있고요!
다 죽죠, 이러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레전드다.
아, 이게 뭐죠?
프로미팅 가나요?
산성하기가 다 바보로 만들었어요!
아귀는 죽지 않아.
와. 아라키를 나가야죠, 이러면. 아, 근데 이게 철면수심 선수도 저걸 뭐, 뭘로 뚫나요?
와. 이거 그럼 다른 선수 이겼죠? 이거 뭘로 이깁니까? 다음 턴!
난투?
죽어라 벌레 하면, 어? 맞벌레!
어?
오!
하고 마격! 이분의 일 하면 돼요.
이분의 일.
라그나로스 대 라그나로스.
이게, 이게 답인 것 같아. 아니, 이게 뭐죠?
대 시대.
마경! 아, 이게 뭐야! 자, 과연 철구가 될 것인지 여기에서 승패가 갈립니다. 자, 첫 번째로 날아갑니다.
좋아. 자, 이미 워송도 하나 썼죠. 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뭐 계속 불어나겠죠. 쉴드가 꽉 찰 때까지. <laughs> 계속 불어나겠죠. <laughs> 꽉 찰 때까지. 어떡하지? 이제 어떡하지? 우리 얼굴 없는 배우자 뽑으면 우리도 무한 돌진할 수 있거든요. 잠깐만. 열세 장 중에 한 장 얼, 얼배자 있어요. 얼배자. 얼배자 뽑으면 돼요. 기다려봐봐. 못 뽑으면 그냥 얘만 잡는 거고. 기다려봐. 얼배자 뽑으면 돼. 자, 얼배자 나오면 레전드예요. 아! 자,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불려, 불려. 불리고, 불리고. 기다려봐. 내가 내가 보여줄게. 어떻게 하는지. 불리고. 야, 이거 피지컬인데? 전부 일 데미지로 만들어야 돼. 와, 이거 완전 레전드 나왔어요, 지금. 빨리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일 데미지, 일 데미지. 와, 레전드예요, 지금. 일 데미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 빨리 나오라고. 하, 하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야, 여러분 빨리 녹화해서 퍼니아스 올리시면 됩니다. 우후! 아하! 오빠마 뽑았다. 널 데리러 가. <laughs>
어, 어, 어! 잠깐만요. 이거 정자 나오면 일 턴에 교감돼요. 정자, 정자 안 나왔고. 아직 한 번 더 기회 있어. 한 번 더 기회 있어. 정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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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이겼어. 이겼어, 이거. 게임 끝났어요. 이제 막 나온다고, 어? 뭐가 나와도 돼. 하수인이 붙어도 되고, 육성이 붙어도 되고, 어? 다 붙어도 돼, 그냥. 하수인 아무거나 붙으면 돼요, 그냥. 뭐든지 좋아. 이 덱, 이 덱을 그냥 애초에 그렇게 짜놨어. 그냥 아무 하수인이나 붙어도 좋게끔 짜놨단 말이야. 천벌은 드로우를 볼 수 있으니까 용서해줄 수 있어. 정자만 아니면 돼. 정신자극만 아니면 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자만 아니면 돼요. 아무거나 다 괜찮아.
자연을 위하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에, 녹, 녹화 중입니다. 네, 이거 뭐야, 이거.
자연을 위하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누가 감히 이 고대의 땅을 더럽히느냐.
아니! 아니, 나 지금 사턴 세나인데 왜 이렇게 약하지? 사턴 세나가? 사턴 세나인데, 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사턴, 사턴 세나인데.
자연을 위하여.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이거 평등 빠졌고, 됐어. 이거는 알도르 평화감시단 당해도 상관이 없는 카드야, 크로마우스는. 오케이, 못 잡죠? 못 잡죠? 못 잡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못 잡습니다. 못 잡아요. 됐어, 개꿀. 두 장 들어야. 두 장 들어. 복사해요. 막국수가 복사한다. 어! 이건 한 장이나 두 장이나 똑같은 거잖아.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알도르는 괜찮아. 나이삼 아니면 돼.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오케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신병 계속 잡으면 돼요. 침묵 걸어도 되고. 숲수 아직 한 장 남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내가 무조건 이겨. 이거 내가 무조건 이겨. 질 수가 없지. 지면 진짜 큰 주작이죠. 이겼죠. 티리온도 이겨요. 이 덱, 티리온도 이기는 덱이에요, 이 덱은.
자연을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질 수가 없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무도 보지 않겠다. 말도 안 돼! 이 세상을 조각내! 자연을 위하여.
<laughs> 뭐야 이게. 뭔데 이게.
반갑네. 이 세상을 조각내주마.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어, 베네딕투스님보다 일단 요거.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
수석댐량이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아, 예.
아, 보죠. 뭐, 뭐가 나올지.
뒤창쿠 괜찮거든요.
결승 갈 수 있습니까, 따효니 선수? 뭡니까? 오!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볼프렘시드!
볼프렘시드! 최강의 영웅 수호병! 이게 됐어요! 영웅을 못 때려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깔려 있으면 <laughs> 무조건 이거를 잡아야 되는 거죠.
예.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와.
본체를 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방송 천재 따효니. 자, 이 데미지를 대신 받아주는.
아. 대신 받아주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쳐봤자 여기 들어가요.
의미가 없어요. 여기를 들어
쳤는데 그래도 살아있습니다. 야, 이 상황에서 이런.
뭐, 어, 지금 전설로 바뀐 게 나온 거.
네. 어, 이번에 뭐죠? 아!
와,
아니, 이게 말이 되나요? 아, 이게 말이 되냐고요?
와, 리노 잭슨이 어떻게?
아니, 올라가라는 거죠. 야, 이거 세상에 따효니 역대급 인생 게임.
아, 어차피 써도 손해 없어요.
인생 게임입니다.
예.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여기서 리노 잭슨이 다시 한번 체력을 최초로 올려주면서 경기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경기 마무리. 따효니 선수 어떻게 이런 게임이 저희 OGN 역대 가장 정말 짜릿한 그런 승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야, 정말 왜 이 선수가 여섯